<laughs> 쟤 들어왔다 들어야 저거.. 야 저거 그 뭐지? 이거.. 애니 캐릭터 그려져있는거 있지? 저걸로 바꾸고 와 얘가 대가리에 플래시 라이트가 어... 달려거 필요해 가자 됐다 출발하자 여기 오웨이크. 영어로 AWAKE 적혀있는데? AWAKE? AWAKE 깨어나라고? 아야아아 아, 피인 뭐야 이거 아피 <laughs> 얘들.. 아니 얘들아 근데 라이트 도어. 왜 움직이지? 왜 움직이지? 가 움직이지? 왜 움직이지? 왜 움직이지? 왜움직이 경경구스 경구.. <laughs> 어여문 열렸어! 어, 어. <laughs> 야 승리 진짜 잘했다 승리 진짜 나했어야조 <laughs> 가져갈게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뭐야 테..테..테이크키 어, 뭐. 어 열쇠 챙겼어 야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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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 잠깐만, 잠깐만 야 천천히 해심 왜왜왜왜왜 천천히 해 천천히 가 쏘우 그런 거 아니야? 이거 또뭐 나한테? 이 새끼 진짜. 야 받아 나 받아 나같이만 그걸로 어, 먹어야 돼. 여기 나올 어, 것 같아. 어어어 어디야? 여기야 진짜 앞에 여기야 여기야 진짜 존나냐? <있냐. 웃음> 몸 <laughs> ㅋ 다 ㅋ ㅋ 목마리하고 올라가는구만 아지야 그러지마! 그러지마! 그러지마 침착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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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지마! 그러지마! 침착해! <laughs> 여기도 열쇠 있나? 아 어, 갑자기 무슨 어.. 어 전정원 먼저 가! 전정원 먼저 가! 왜 <laughs> 아..!! 씨발이씨키는잘먹고구요 어, 이거 별로 안 무섭게 생겼다. 어, 아, 이제 조범이네 조범이야. 조범이야. S C P처럼 생겨야지. 아, 뭐 날개 달고 귀엽게 생겼으면 별거 없지. <laughs> 아, 시발. 저 바로 방금 전까지 비명 지르던 분이 하십니까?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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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뭐야 이거 먹었다. 너무도 너무도 너무도. 이 세장은 뭐지? 여기 아니. 안에 전주! 뭐라여고 간다! 여, 여기도 테이크 키인데 키, 키 없지 여긴데 설마 계속 어, 이런식인가? 뭐야? 가보자 가보자 아니, 아니 이제 <laughs> 코너 코너 돌잖아 코너 돌잖아 여기 뭐 있지 어뭐저지 테이크 올더키올 더! 키다 먹으래 아아래키아아아래아아아아아아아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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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아 씨가 저, 아니, 좆 아닌가 씨. 아 개새끼 진짜 저도 아닌가 씨발. 존나 이래 소리 지르는더무섭다 그러니까 경고 소리 지르는 게 제일 무서워. 어어 어떻게 든이성을 유지해 갖고 그거 컨트롤러는 어떻게 안 떨어뜨리니? 꿀아럼 진짜 미야에팅야꿀처아너 심장 괜찮겠냐? 나. 와 남자다. 야너 지금 실눈으로 뜨고 있지? <laughs> 유일다이. <laughs> 아, 아. <laughs> 아 코너. 아아저저턴 아, <laughs> 오프 더 캔들 야그 좀. <laughs> <laughs> 그, 이, 이, 이 촛불 끄래 촛불 끄래 어떻게 뭔데? 아 생각구나. 안녕. 유. 아이이이 전문이지 살하라고이 <laughs> 저라 도개자라안안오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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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ouais. 어, 아, 뭐야 뭐야 뭐야. 오뭐 아. Какая. 아 어. 어. 아. 끝이야? 저거. 저